안녕하세요. 축구는 장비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새로운 컨텐츠 장비빨을 이겨라 라는 새로운 컨텐츠를 찍으려고 나왔는데요. 저희가 신청을 받았을 때 무려 100명이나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신청 매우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대결 바로 가보겠습니다.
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성남 사는 태평중학교 2학년 김종환입니다.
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한번.
키가 작은 게 단점이긴 한데 키가 작은 대신에 순발력이 빠르다.
네, 그리고 오늘 착용하신 장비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이거는 나이키 제품의 베이퍼 그립이고요. 축구화는 아디다스 에이스 17.1 버전입니다.
네, 그 오늘 PK 대결 신청하셨는데 본인의 각오.
네. 최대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PK를 10번 찰 건데요.
그래도 한 3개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겁니다.
네, 그러면은 3개를 막으면 이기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10번 시도 중에 첫 번째 갑니다.
방향이 이거. 네, 이제 두 번째 시도 들어갑니다.
세 번째 시도.
와!
야, 방향을 다 읽는다.
와! 방향 다 읽었어.
자, 네 번째. 아! 자, 갑니다. 나가는데 와. 키퍼가 승리합니다. 자, 시작.
아, 고마워, 고마워.
Good, good.